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광어회 매운탕 맛있게 해드릴게요. 시원 칼칼하면서도 굉장히 속이 뻥 뚫리거든요. 요거 부산에 유명한 횟집에서 전수해온 매운탕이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광어회 매운탕 끓입니다. 대형마트에 가시면 회코너에 가시면은 매운탕 끓이 이렇게 포장해가 팔거든요. 그런 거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부 반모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들어갈 부재료하고 양념 소개할게요. 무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하나, 진간장 한 스푼하고요. 천일염 소금하고 제피가루 있어요. 제피가루하고 마늘하고 고운 고춧가루, 고춧가루 있으면 됩니다. 쑥갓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. 저는 지금 쑥갓이 준비가 안 돼 있네요. 대파 한 뿌리 길쭉 썰기 해줍니다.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 두 개 썰어주세요. 두부 반모 도톰하게 썰어줍니다. 무 한 도막 썰어줍니다. 도톰하게 썰은 무 한 도막 매운탕 끓일 뚝배기에 넣어줍니다. 뚝배기에 물을 부어주세요. 물 양은 취향껏 해줍니다. 매운탕 양에 따라 달라지니까요. 여기에 진간장 딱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약간의 소금 넣어줍니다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청양고추 한 개 넣고 이렇게 해서 한 스푼만 끓여줍니다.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주고 매운탕 끓이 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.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옆에 두부를 넣어주세요. 부족한 간은 소금간 해줍니다. 그리고 길쭉 썰기한 파하고요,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 솔솔 뿌려주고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끓여줄게요. 마지막으로 제피가루 솔솔 뿌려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시원칼칼한 광어회 매운탕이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